어우, 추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여섯 시간 넘게요.
몇 시간 걸렸어요?
<laughs> 지금 홍도 조황 어때요?
<laughs> 많이. 돌돔 벤치가 거의 막바지 시기고 참돔이 지금 큰 사이즈들이 많이 나오는 시기.
네. 음,
이 시기가 넘어가면은 바로 십일월 초부터는 감성돔 시즌으로 들어서거든요.
음,
무늬 오징어도 지금 막바지이고
네, 고맙습니다. 혹시 밑밥은 어디 있어요?
저쪽에 다 포장해놨어요.
네.
이 안에가 백크릴, 파우더, 단맥 다 들어가 있고, 얘가 열두 개 들어있고, 얘가 네 개 더 들어가 있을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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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왜 이름이 헷갈리셨는지 팀샘으로 썼다가 팀센으로 썼다가.
네, 센, 센, 센. <laughs> 이게 청무시고 이게 홍무시, 예.
<laughs> 네, 청개비. 청개지렁이. 음.
홍게찌르기. 이게 오케이.
우와! 아이고.
뭐야 있어.
어이구, 아이고, 아침부터 힘드시네.
오케이.
네.
잘 갔다 와요.
네, 고맙습니다.
이쪽.
예. 어디 가세요? 홍도요. 떡라면 오천 원이면 비싸다. 물가 많이 올랐네. 김밥이 삼천 원이네. 떡라면에 떡이 몇 개 안 들어있네. 사람 많다. 어제 그저께 계속 결항이어가지고. 어우, 복잡 복잡하네.
앞으로 가세요. 몇 번이세요?
이십이 번이요.
앞으로 가세요.
아, 오늘 평일 맞아? 사람 되게 많다. 맨 앞이다. 홍도로 가자. 홍도야. 갈게요, 빠빠.
자, 홍도에 도착했습니다. 어, 내리실 분들 왼편 앞쪽과 뒤쪽 출입문 통해서 하선하십시오.
홍도로 돌아왔습니다. 새로 생긴 숙, 숙소인데 여기 바로 여객선, 여객선 앞에 있는 거. 아, 자, 그냥 안 열게요. 여기 바, 베란다 있고 시설이 아주 깔끔합니다. 예전에 홍도 왔을 때 뜨거운 물도 공동으로 한꺼번에 씻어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화장실도 깔끔하게. 비누 이렇게 있고 여기 있는 건 제가 갖고 온 거고, 자, 깔끔하게 이렇게. 무엇보다 좋은 거는 뜨거운 물이 바로바로 나와서 너무 좋아. 낚시 짐을 한번 챙기러 가볼까요? 어, 얼굴 이렇게 퉁, 점점점 퉁퉁해지고 있냐. 식당에 내려오면 이렇게 식당에 이렇게. 아, 안녕하세요.
네. 예, 저는 가거도도 봤어요.
아, 진짜요? 저 홍도 두 번 왔었거든요? 아, 근데 홍도에서도 여기는 호텔급인데요? 진짜? 우와, 고기가 여기 이렇게 있구나. 우럭들이네. 자, 오늘 첫날 워밍업으로 루어를 하러 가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구명조끼 하고 Let's go. 어, 홍도에 노래방도 있었나? 이쪽으로 나눠봐가지고 제가 묵고 있는 숙소입니다. 아, 바람이 많이 부네. 홍도 천연보호구역. 아, 여객선 앞에 공용 화장실 있고, 예전에는 저쪽으로 저쪽으로 왔었는데 이번엔 반대쪽. 제가 홍도를 두 번 왔는데 홍도 두 번을 사선배를 타고 들어와가지고 그때 생각을 했지. 여객선을 타고 한번 놀러 와보자. 숙박업소들이 배를 하는 곳이 많기 때문에 갯벌을 내릴 수가 있거든요. 오늘 세 번째 방문입니다. 한번은 이쪽부터 다 훑어봐야겠다. 여러분, 이곳은 홍도입니다. 오는 여정이 한 하루 정도 걸리긴 하지만 이렇게 오면 또 아, 막 설레요. 뭘부터 할까? 오늘 열심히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빠세! 관광객분들 진짜 많이 들어왔는데 다 어디 가셨지? 무늬부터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아시겠지만 무늬 개초보 왕초보입니다. 오늘 어, 키로급은 안 되겠지? 아무튼 잡아보겠습니다. 베이직 타입 이 점 오 핑주. 아, 확실히 섬은 진짜 사람이 없어서 좋아. 근데 이제 주말 되면 이제 북적북적 하겠지. 근데 저는 주말에 떠날 겁니다. 캐팅, 내가 왔다. 나와라. 아, 또 오랜만에 하니까 감이 안 오네. 근데 여기 이제 숙소 사장님 얘기하시는 게 낮에보다 무늬는 저녁에 더 잘 나온다고 했거든요. 쫙 가져가라. 이렇게 있는 거야? 왠지 저쪽에서 나올 것 같아. 저쪽으로 옮겨봐야겠다. 아, 맞다. 저기 하나로마트 저기 치킨 낚시. 저기서 저번에 예전에 치킨 먹었나? 닭강정 먹었나? 맛있었는데. 아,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자꾸 먹는 얘기만 해.
액션 주기가 힘드네. 와, 물이 맑아서 근데 다 보인다, 애기가. 애기가 다 보여. 애기가. 발품은 팔아야 돼, 무늬는. 아, 또 왔으니까 사진 하나 남겨야겠다. 찰칵. 여기도 그림이고 저기도 그림이고. 나 우럭부터 잡아야겠다. 괜찮아. 자신있게 끌고 가란 말이야. 히트. 아, 너무 작다. 열쇠고리만한 게 하나 나왔어. <laughs> 자신있게 먹었구나. 뚝배기. 오케이, 히트. 아, 작다, 작아. 참자 이상 기대했는데, 아이, 너무 작다, 너네. 헤헤, 너무 작다. 뚝배기! 분명히 명당 포인트가 따로 있을 텐데. 내가 한 바퀴 다 돌아봐야겠다. 히트. 와, 히트, 히트. 아, 그나마 사이즈 괜찮다. 와, 그나마. 새끼손가락만한 거 나오다가 그나마 사이즈 괜찮은 거 나왔다. 샤, 노래미. 그래도 너도 작아서 보내줄게. 아, 뚝배기! 포장마차 그 거리. 와, 우와, 우와. 홍도 이 포장마차 거리가 되게 유명하거든요. 아, 나 이런 포장마차 너무 좋은데. 우와, 이게 섭인가 보다. <gasps> 섭 겁나 크다. 어, 섭. 어떻게 해요?
이렇게 뿔소라, 어?
네.
회사, 이렇게 전복, 이렇게 참소라 해가지고 기본 한 접시 삼만 원.
네. 삼만 원이요?
어.
섭은 얼마예요?
터보 이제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인데 이제 이 킬로그램 하면은 삼만 원.
네. 네. 그러면 이거 섭이랑 그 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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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렇게 섞어서 모든 한 접시하고, 어.
이렇게 주세요.
감사.
음. 우와. 아, 다 싱싱하다. 여기 몇 시까지예요?
여기는 이제 우리는 아홉 시까지.
저녁 아홉 시요? 어. 여기 다 여기 직접 여기서 홍도에서?
예, 여기서 다 나는 거. 어.
우와, 엄청 크다. 와, 완전 좋다. 장난 아니다. 우와. 이게 모듬 한 접시에 삼만 원. 해삼. 음. 안 잡혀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힐링. 뿔소라. 음. 음, 뿔소라 너무 맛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단맛이 나지? 음. 아, 다 먹었네. 우와, 우와.
왜 안 드셨어? 국물은 아니야, 이걸로 이렇게 떠서 드셔.
고맙습니다.
해?
네. 우와, 엄청 크다.
이렇게. 자.
장난 아니다, 섭. 우와. 이렇게. 와, 끝내준다, 완전. 와. 아, 지금 입질 뭐가 중요하냐. <gasps> 엄청 크다. 우와. 우와. 끝장나는 맛이겠다. 안 먹어봐도 안다. 섭. 음.
음, 정말 맛있어. 음, 바다를 씻고 있는 느낌. 고기 못 잡아도 힐링이다. 어쩔 수 없이. 진짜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나 진짜 홍도에 술 먹으러 온 거 아닌데. 소맥 먹어야지. 아, 여기서 진짜 술 안 먹으면은 이건 말도 안 되는 거라서 진짜 이거, 이거 먹고 무늬 잡으면 돼. 자, 소맥. 아, 좋아요. 딱 여기 치얼스. 아, 미쳤구만. 아, 너무 좋다. 무늬오징어를 하러 나가볼까나? 아, 무늬오징어 나와야 되는데. 아, 얼굴 땡땡 먹었다. 잠깐 잤다고. 오케이, 오징어 왔다. 무늬 있다. 앞에 있다. 아, 여기 앞에 있어. 안 물어, 왜? 눈앞에 무늬 움직이는 게 보였어. 걸치고 있는데 너무 추워, 너무 추워요. 무늬오징어 보여드릴까요? 예? 오케이, 히트. 히트, 히트. 오케이, 히트. 오케이. 헉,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우와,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우와. 우와, 드랙 차고 나간다. 오케이. 오케이. 사이즈 좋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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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빠졌어, 어떡해. 어, 이 앞에서 빠졌어. 아, 엄청 큰데 빠졌어. 와, 키로급인데. 갸프 뒤에 냅두고서 지금 떨궜어요. <laughs> 아니, 써본 적이 있어야 쓰지. 이거 어떻게 여는 거지? 다시 잡아볼게요. 오케이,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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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생각하게. 올릴 수 있다. 올릴 수 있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갸프 찍어야겠다. 갸프, 갸프 찍어야겠다. 아니다, 아니다. 올릴 수 있어, 올릴 수 있어. 와!
우와, 무녀주다.
와, 겁나 크다. 다리 한짝 걸렸어요. 우와! 키로급. 와! 야, 키로급 하나 떨고 또 잡았어. 팀태식이 돌아왔다.
고맙다.
보셨나요? 팀태식이 돌아왔다. 빠시! 이런 게 낚시방송 아닌가요? 예? 지려버렸죠. <laughs> 이런 사이즈는 잡기 드물어요.
여기에서 잡았다고?
네.
<laughs>
아니 진짜 야, 너무 이쁘다.
오케이, 이것도 크다, 이것도 크다. 오케이, 이것도 크다. 오케이, 오케이. 방수심에 슛! 어우, 키로급 방수심에 힘드네. 오, 됐어. 와, 심이 됐다. 와, 이거 봐봐. 들어가질 않아. 히트, 히트. 우와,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또 물었어, 또 물었어. 잠깐, 나 침착하게. <laughs> 야, 지퍼백이 안 다쳐, 지퍼백이. 오케이, 히트. 와, 친다, 친다, 친다. 오케이, 히트. 히트, 히트, 히트. 그냥 넣으면 나오는 거 아니에요, 키로급? 네? 오케이, 히트. 오케이, 히트. 와, 이것도 크다. 오! 사이즈 봐. 지렸다. 다 사이즈 이래. 사이즈 미쳤다, 진짜 여기. 와. 오. 지려버렸다. <laughs> 자, 보이시죠? 무늬오징어 빠세. 들 수가 없다, 들 수가 없어. 들 수가 없어요. 얘는 여기가 나와가지고 구겨서 넣었어. 얘는 구겨서 넣었어. 사이즈 봐. 사이즈. 와! 이 밤에 다시 한번 신께 드리고 싶어요. <laughs>
Percuma ngana cantik kalau om-om yang gabung.